저 뭐야? 아니 진짜로? 여러분들 혹시 자만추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디까지가 자만추일까요?
상대방이 이쪽이 아닐 수도 있는 경우가 자만추 아닐까요? 좋아요. 오늘은 이걸로 정의를 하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클럽이나 술집 어플 소개 빼고 정말 자만추 말뜻 그대로 자만추 하신 적 있으신가요? 어? 썸네일인가?
잠깐만. 아니, 서, 서, 썸네일. 어떻게. 됐어.
이걸로 가면 되겠다, 썸네일. 진짜 궁금해. 진짜 궁금해. 진짜로 궁금해.
그게 바로 접니다. 교회에서요.
진짜로? 교회에서 만나셨다고? 저도 직장 동료랑 자만추로 만났었어요. 저는 두 번 자만추했는데 둘 다 일하는 곳에서 만났어요. 한 명은 알바로 들어온 사람이랑 한 명은 상사였어요. 저는 덕질하다가 오프에서 만난 친구랑 자만추. 뭐야? 진짜 많네? 더, 더 있죠? 더 있죠? 빨리, 빨리 알려줘 봐봐요. 그 막 있어? 그 막 그런, 그런 막 상대랑 어떻게 그렇게 막, 막 시그널이 오가요? 막 얘도 날 좋아하고 있다. 그런. 근데 당연한 건가 이거는? 자만추든 아니든 약간 서로 그런 마음이 생기면 막 달리는 건가? 막 밟아버리는 건가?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진 가보자고.
저는 카페에서.
카페에서?
저는 학교요.
학교,
뚜루루루. 삥.
학교 좋지. 대학교 때 복학한 언니랑 자만추였어요. 저는 학생 때 여고, 아 여고. 같은 과에 입학해서 같은 동아리에서 만났어요. 처음에 보자마자 반했는데 딱히 접점이 많이는 없어서 걔가 있는 술자리 다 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더니 어느 날 걔가 눈치를 채는지 넌 왜 나한테 고백 안 해? 우와, 나, 나도 저런 말 한번 해보고 싶어. 너 근데 왜 나한테 고백 안 해? 이런 말 한번 해보고 싶어. 아! 뿌듯하다. 이렇게 자만추가 많았구나. 이제 다음에 누군가 레드도 자만추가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면 완전 당당하게 가능합니다 해야겠다. 고일 때 고삼 언니 이 년 넘게 혼자 좋아하다가 성인 돼서 결국 꼬셨더니 첫사랑 첫연애. 그분은 이미 같이 일하는 동생의 친구였는데 자주 얼굴을 보다가 제가 방학 때 일할 사람 없냐고 물어봤더니 그 자만추하게 된 사람이 오게 되면서 가까워졌는데 번호는 모르는 상태였어요. 근데 저 쉬는 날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와서 누구냐고 했더니 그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여차저차 해서 자연스럽게 만났습니다. 뭔가 중간에 뭔가 빠진 거 아니에요? 아니, 아, 뭐, 아, 원래 같이 일하던 동생 친구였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만났습니다. 이야기는 과정이 생명이지 않나. 저도 여고 나와서 친구랑 자만추. 하, 나도 여고인데. 오, 학교 잘 다니고 있는데 같이 다니던 친구가 다른 수업 때 친해진 복학생 언니를 소개시켜줬어요. 같이 다니게 되고 시간표도 같이 짜고 그 언니 연락에 더 손이 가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가까워졌어요. 친구들 뒤쪽으로 빠져서 은근슬쩍 하는 스킨십이라든지 뭐 그랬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그러니까 막 그래요. 뭐 정말 디테일한 막 이런 거는 당연히 여러분들 개인적인 거니까 말씀 안 해주셔도 되는데, 약간 지금 내가 자만추에 대한 이야기들을 몇 개 들어본 결과 학교 다니던 같은 직장이던 뭐 아는 언니였는데 아는 사람이었는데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인데 맞아요? 이렇게 자만추 약간 이렇게 얼레벌레 약간 이런 느낌인가요? 자만추는? 아니면 제가 지금 또 색안경을 쓰고 있는 건가? 그 사람이 친하게 지내고 싶다고 연락 오고 처음에 왜 그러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가깝게 다가와서 당황했었고, 저는 좀 밀어낸다고 좀 쌀쌀맞게 대하고 둘이 좀 자주 티격태격을 하다가 그 사람이 저보고 언니는 왜 저한테만 차갑게 대해요? 나는 늘 언니한테 따뜻하게 대하는데 속상해요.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계기로 둘이 확 친해져서 이 일 말고 사적으로 만나면서 사귀었습니다. 근데 약간 어느 한쪽이 좀 이렇게 밟아야지 진행이 되는 것 같아. 모든 연애는. 이게 자만추든 인만추든 좀 뭔가 이렇게 밟아야 돼, 한 명이. 그래야 굴러가. 사랑! 한다! 그 뭐랄까 어렸을 때부터 마음 생기면 싹을 잘라내고 덮어내느라 급급했는데 그 마음을 자꾸 들추고 물을 주고 햇빛을 쬐어주는 사람 정말 얼레벌레 마음 커지고 뭐 그렇게 서로 확신이 들고 그렇게 저렇게 저렇게 되는 상황? 음... 그 항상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좀 내가 짝사랑하는 저 상대는 당연히 이쪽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마음 접는 게 습관이다 보니까 나는 아예 자만추를 해본 적이 없어. 나중에 그런 얘기 들은 적이 있어. 나 너 좋아했었는데 약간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은 있어. 근데 물론 나도 그때 그 친구를 좋아하고 있었고. 근데 모든 사랑은 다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근데 서로 좋아한다 이야기할 때까지는 정말 서로 계속 긴가민가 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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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좋아하면 티가 날 수도 있는데 그걸 알아채는 경우가 상대방도 이쪽이어서가 많은 것 같아요. 좋아하는 마음 접으려고 하다가 상대방이 다시 펼쳐버리는 느낌. 맞아. 아, 이거 진짜 맞는 것 같아. 약간 이쪽 친구 있는 애들은 그런 시그널을 잘 잡아내는 것 같더라. 그래, 맞아요. 이거예요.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바로 이거야. 시그널을 잘 잡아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혹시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자만추는 그냥 스무 살 때 카페에서 공부하다가 상대방이 번호 던져주고 간 거? 그래서 내가 연락한 정도? 왜 번호 주고 갔냐고 물어보니까 궁금해서였대요. 그리고 저 금발인데 조명 밑에 있어서 빛났대요.
와우!
대박! 플러팅 장난 아니야.
응!
라고 만나게 된 동갑내기 친구가 잠이 참 많은 아이예요. 제가 부엉이의 카톡 답장을 뭐라 하는데 새벽 카톡에도 직장인이면서 꼬박꼬박 답장하고 졸리다며 거짓말을 하면서 제 새벽 전화를 기다리는 게 귀엽더라고요. 막상 제 얼굴 보면 뚝딱거리는 것까지도 절 좋아하는 걸 한 번에 알아볼 정도로요. 말 그대로 연락할 때 상대가 직진이라 고민도 못했던 것 같아요. 이 친구는 저를 처음 봤을 때부터 어떤 성향이고 뭐고 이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했대요. 저는 그 상황이 때 마침 날씨가 좋은 햇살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좋은 사람과 지금 구백 일 가까이 만나고 있어요. 모나고 엉뚱한 나를 둥글게 안아줘서 고마워. 내년에도 잘 부탁해. 아, 지금 갑자기 여기서 영상 편지를 보내신다고? 아, 아, 무, 아 갑자기 날 막, 막, 날 막 이용하네? 아, 깜짝아, 뭐야?
아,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좋은 사람과 지금 구백 일 가까이 만나고 있어요. 모나고 엉뚱한 나를 둥글게 안아줘서 고마워. 내년에도 잘 부탁해. 사, 사, 사탕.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사, 사탕. 제목은 자만추 썰 푼다. 근데 이제 영상 편지를 곁들인. 자랑! 한다! 근데 되게 많다. 난, 난 진짜 이게 사람이 이렇다니까. 나는 내가 자만추를 해본 적이 없고 주변에서 별로 본 적이 없어서 나는 자만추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어. 집중. 또 다음 자만추는 다른 직장 상사였는데 엄청난 연상이었는데 이미지는 차가운 고양이 같은데 말투나 행동하는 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같은 흡연자라 흡연할 때 사적인 얘기하면 허당미도 있고 잘 웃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매력 있는 분이다 하고 관심이 갔는데 어느 날 같이 휴무가 겹쳐서 제가 먼저 같이 놀자고 하고 만났어요. 근데 사적인 만남이 처음이었거든요, 둘이서. 근데 평소에는 그냥 매력 있는 분이다 했는데 그분이 저한테 여기라고 손짓하면서 저를 부르더라고요. 얼굴을 딱 봤는데 와씨, 심장이 쿵 하고 갑자기 제 귀까지 빨개져서 그 사람을 못 쳐다보겠는 거예요. 그분이 저한테 왜 아무 말을 안 하냐고 하, 하더라고요. 제가 시선을 피했거든요. 아, 이 드라마 재밌네. 아, 나, 나 이 드라마 되게 재밌다. 그러다 제가 얼굴이 빨개진 채로 어 너무 이뻐서 당황했어요. 하니까 그분이 나 오늘 이뻐 하는데 저 뭐야? 아니 진짜로? 아, 실제, 실제 대사예요? 이거 드라마 아니고? 어, 여기야! 이래서 언니가 엥? 삐걱삐걱 삐걱 왜 말을 안 해? 그래서 언니가 얼굴 빨개진 상태로 아, 너무 예뻐서 당황했어요. 그래서 어? 나 오늘 예뻐? 이러셨다고? 뭐야? 미친 거 아니야? 후달달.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팔짱을 딱 끼면서 뭐야 그냥 한 말인데 진짜 예쁜가 봐. 시간이 지나고 제가 그분을 좋아한다는 걸 인지를 하게 되고 또 둘이 만날 기회가 생겨서 제가 그분한테 오늘도 이쁘게 올 건가 혹시? 했는데 그분이 너한테는 항상 이쁘지 않을까? 아, 봐봐요 여러분. 아, 언니가 너무 예뻐서요. 뭐야 나 예뻐? 뭐야 그냥 한 말이었는데 나 진짜 예뻤나 보네? 이래서 다음에 만날 때 오늘도 예쁘게 올 건가? 했더니 너한테는 항상 예쁘지 않을까? 이러신다고?
와우!
대박! 플러팅 장난 아니야. 아니 근데 이쪽 아니면서 저런 말 의미 없이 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 솔직히 정말 뭔가의 감정이 담겨서 저런 말을 주고받는 거랑 아닌 상태에서 주고받는 거랑 우리 좀 이렇게, 이렇게 구별할 수 있지 않을까?
뷰.
좋아하는 사람한테 감정을 담아서 말하는 거랑 다르지 않나 싶은데.
아.
나중에 둘이 술 먹었는데 제가 그날 좋아한다고 말했는데 그분이 누가 몰라 그걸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술이 많이 취해서 기억 안 날 줄 알았거든요. 그 다음날 출근을 같이 하는데 제가 그분한테 어제 기억나요? 했더니 그분이 기억? 뭐? 너 나 좋아한다고 한 거? 아니면 키스한 거?
그래서 제가 당황해서 에이 거짓말하지 마요 했는데 그래 그럼 없던 일로 칠게, 둘 중에 어떤 걸 없다고 할까 하는데 제가 조급해서 없던 일로 하자고 한 그 말을 없던 걸로 쳐요 했답니다. 어 진짜 설레. 아 진짜 진짜 설레. 아 진짜 사람이 매력있다. 아니 아니 어, 아니 대본 있는 거 아니야? 저렇게 스무스하게 말씀하신다고? 나, 나였으면 나 근데 진짜 옆에서 계속 코피 흘리고 있었을 것 같아. 아니 난 로우님처럼 어떤 일로 하자고 하는 그 말을 없던 걸로 쳐요 라고 말 못해. 애초에 언니 너무 예뻐서요. 근데 아 나 예뻐 이러는 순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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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다음에 언니 기억나요? 그래서 뭐? 네가 나 좋아한다고 한 거? 우리 키스한 거? 그래서 아 조용히 하시라고. 못, 못해. 아무것도 못해. 제가 쉬는 날 로즈데이라 그분 집 앞에 꽃을 두고 찾아갔는데 막상 받을 땐 뭔 이런 걸 주냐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분이 퇴근을 하고 퇴근했다고 카톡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확인을 했는데 꽃 받을 땐 아무 말도 아무 반응도 없더니 카톡에 꽃이랑 본인이랑 셀카랑 찍어서 고마워 너무 예쁘다.
와우.
아 나 츤데레 좋아하네. 나 츤데레 좋아하나 봐. 심장이 반응하는데? 그래서 저도 모르게 언니가 더 예쁜데 아 뭐야 귀여워 했더니 전화 와서 나오라고 드라이브 가자고 해서 신나게 드라이브 갔다 왔어요. 그런 사람은 평생 처음 만나봐서 진짜 매력적인 사람이다 했어요. 진짜 매력적인 사람인 것 같아요. 로우님 말씀만 들어도. 근데 당사자였던 로우님은 어땠겠어? 나라면 이제 로우님은 없던 일로 해달라는 말을 없던 말로 하죠. 나였으면 그냥
에? 우와, 어, 어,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가만히 계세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왜 그러세요? 좋아, 가만히 움직이지 마세요.
이러다가 그 사람이 뭐야 쟤 이러고 흐지부지 끝났을 거야. 안 봐도 비디오다. 이떡!
자랑할 거 있어. 자랑은 아니고 솔직히 그냥 티엠아이인데 따란 공책을 다 써서 따란 새로운 공책을 샀어요. 자랑 끝. 새 공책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어디다 쓰는 공책이냐고? 그냥 이것저것 씁니다. 그냥 이렇게 가. 아, 안 보이지? 이렇게. <laughs> 사인 연습. 사인 연습? <laughs> 뭐가? 아, 사인 연습 하시. 그럼 나, 그럼 아 여러분 내가 이 글씨 이 이 이 이 이 공책에다가 다 사인 연습했다고? 좀 나 좀 나 이상한데? 아니 내가 사인이 어딨어?
이떡!